안녕하세요. 소근베이킹. 오늘은 올리브 포카치아를 만들어 볼게요. 우선 오늘은 전반죽을 만들어 두는데요. 볼에 강력분과 물, 조금의 이스트를 넣고 주걱으로 잘 한번 섞어주세요. 이걸 폴리쉬 반죽이라고 하는데요. 물과 밀가루 동량에 조금의 이스트를 넣어서 두 시간에서 최대 이십사 시간까지 발효시켜 본반죽에 넣어서 사용하는 거죠. 폴리쉬 반죽의 장점은 반죽의 힘이 좋아져 탄력이 증가하고 부드러운 촉감의 반죽을 얻을 수 있고 빵의 풍미와 볼륨감을 좋게 해줘요. 잘 섞어준 반죽은 랩을 해준 뒤 숨구멍도 뚫어주고 실온에서 여섯 시간 이상 휴지를 해줄게요. 전반죽의 발효 완성 시점은 반죽이 거미줄처럼 탄력있게 늘어나면 완성이에요. 믹싱볼에 강력분과 소금, 설탕과 드라이 이스트, 물과 올리브유를 넣고 다시 한번 잘 섞어준 뒤 폴리쉬 반죽도 한 번에 다 넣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주걱으로 잘 섞어준 뒤 반죽기에서 매끈하게 글루텐이 생길 때까지 팔 분에서 십 분간 반죽을 해줄게요. 볼 아래에 올리브유를 살짝 발라 반죽을 담아주세요. 그래야 발효 후 반죽이 깔끔하게 떨어져요. 보통은 덧가루를 뿌려주는데요. 오일이 들어간 반죽은 덧가루 대신 오일을 사용해주는 게 좋아요.
일 차 발효에 들어간 지 이십 분 후쯤 폴딩 작업을 한번 해주세요. 폴딩 작업은 발효된 효모가 더욱 고르게 퍼지고 탄력을 높이기 위해 반죽을 삼 절씩 접어주는 걸 말해요. 폴딩 작업 후 삼십 분 정도 더 발효를 시켜서 두 배 정도의 부피로 만들게요. 일 차 발효가 완성되었고요. 반죽을 한번 가볍게 둥글려서 십오 분 정도 벤치 타임을 가질게요. 중간 발효라고도 하는데요. 중간 발효를 하는 이유는 반죽을 분할하거나 둥글리게 하는 과정에서 반죽에 있는 가스는 손실이 되고 반죽의 탄성은 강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중간 발효를 통해 글루텐 구조를 정돈하고 가스를 발생시켜 성형 작업을 좋게 해줘요. 이제 반죽을 한번 가볍게 두드려 패닝을 해주세요. 그리고 자른 올리브를 고루 반죽 위에 콕콕 눌러 박아주세요. 그래야 오븐 안에서 구워지는 과정에서 올리브가 튀어나오지 않아요. 겉면에 올리브 오일을 다시 한번 가볍게 뿌려주세요. 혹은 발라주셔도 좋아요. 실온에서 삼십 분 정도 이 차 발효를 시켜주었고요. 이 차 발효 후 이백 도의 오븐에서 십오 분 정도 구워줄게요.